지난 한 주간도 은혜 안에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은혜로 예배하는 토요일입니다. 또 내일 주일 또 준비할 수 있는 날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잘 나오셨습니다. 기쁨으로 예배하고 또 말씀 묵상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또 위로와 또 힘을, 소망을 얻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고 8월 7일입니다. 토요일 영상 예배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예배 자리에 저희들을 불러주시니 고맙습니다. 부족한 정도, 짧은 혀와 부족한 입술로 주의 말씀을 전하지만 우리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게 도우시고 또 하늘로 베푸시는 하나님의 소망과 위로의 말씀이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증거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예배 가운데 참 소망을 누리며 평안을 얻게 도우시고 오늘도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하루 주의 은혜의 길을 걸어가고 주와 동행하는 한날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믿음의 교우들을 축복하시고 사랑하는 오클랜드 교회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믿음의 백성들, 믿음의 권속들 위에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지켜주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정성을 다하여 예배하는 이 짧은 시간 되게 도우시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총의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이 서 있는 이 성전이나 우리 예배하는 교우들이 있는 믿음의 가정들이나 하나가 하나로 주의 은혜로 묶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은 8월 7일 기쁨의 언덕으로 미가 7장 말씀을 묵상하는 날입니다. 미가 7장 오늘 읽기 원하는 구절은 7절, 8절, 9절 석절 말씀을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1296페이지 또 1297페이지입니다. 자, 미가서 7장 7절, 8절, 9절 성경을 펴셨으면은 우리 저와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아멘, 아멘. 자, 지난 7월 25일 날 제가 주일날 설교 말씀을 미가서 6장의 말씀으로 묵상을 했었습니다. 그때 말씀의 제목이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이었죠. 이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가 전한 메시지는 대부분의 선지자들처럼 이스라엘의 범죄에 대한 고발과 그에 따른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것, 그러나 동시에 회개하면, 회개를 촉구하는데 회개하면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고 하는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특별히 이 미가 선지자는 그런 위기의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려주고 있는데, 특히 미가서 6장 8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나오는데 세 가지가 나오죠. 첫 번째는 뭐였습니까? 기억나십니까? 정의를 행하며, 두 번째 인자를 사랑하며, 세 번째 뭡니까? 겸손히 주와 함께 행하는 것 아니냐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때 기억나게 이 공의 특별하게 해석을 나누었죠. 물론 정의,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정직히 행하고 남을 괴롭히지 않고 악한 일을 하지 않고 이런 정의지만, 믿음으로 바라볼 때 그 정의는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사는 것이다. 선지자들이 증거한 정의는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사는 것이다. 그게 정의고, 자기 자신에게 엄격하고 남에게는 좀 관대하게 이루어지는 것, 행하는 것. 나의 작은 죄에 대해서는 가슴 아파하며 회개하고 타인의 잘못은 크게, 통 크게 용서하고 할 때 비로소 정의가 이루어진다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럼 인자를 사랑하며, 이건 정의가 자기에게 엄격한 것이라면 인자는 남에게 너그럽게 베풀라고 하는 의미, 즉 인자를 사랑한다는 건 다른 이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다른 사람의 약함에 대해 안타까워하는 마음, 다른 사람의 잘못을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애통해 하는 마음, 이게 인자라 말씀을 나눴죠.
세 번째는 뭐였습니까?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하나님을 뒷전에, 하나님을 뒷방에, 나의 인생의 뒷방에 두지 않고 그리고 내 마음대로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손 붙잡고 그렇게 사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은 정의를 행하는 것과 인자를 사랑하는 것을 가능케 해주는 원동력이라 말씀을 나누었었죠. 그리고 그 말씀의 결론으로 오뚜기 이야기를 했는데 기억나시죠? 오뚜기가 절대로 넘어지지 않는다 하지만 사실은 넘어지지 않는 게 아니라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고 다시 넘어뜨려도 역시 또다시 일어나는 거라. 자, 우리의 인생도 어때요? 이 오뚜기처럼 중심을 잘 잡고 있으면 넘어지지 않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중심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고 또 우리의 중심은 주님의 사랑이 되어서 자빠뜨려도 다시 일어나고 자빠져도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되기 바라고요. 그 오뚜기의 무게중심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죠. 우리의 삶 속의 낮아짐과 우리의 삶 속의 겸손함으로 덧입으면은 우리의 삶의 무게중심이 잘 잡힌다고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중심이 올바르면 넘어지지 않습니다. 아니, 넘어져도 자빠져도 다시 일어납니다. 미가서 6장 8절 말씀을 묵상하노라 하면 호세아 6장 6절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한다. 사무엘상 15장에 사무엘의 이런 위대한 고백이 있죠. 순종이 뭐보다 낫다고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하시는 말씀이 떠오릅니다. 자, 미가서 7장이 이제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용서하시는 은혜와 언약에 대한 신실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우치고 있습니다. 미가의 그 신앙의 사상은 하나님이 죄는 미워하시지만 택한 백성은 끝까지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보호하신다고 하는 그런 믿음입니다. 자, 오늘 읽은 18절 말씀이죠. 자, 읽지 않았군요. 읽지를 못했지만 18절 말씀이에요. 18절 말씀이 그 새 번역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 주님 같으신 하나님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주께서는 죄악을 사유하시며 살아남은 주의 백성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진노하시되 그 노여움을 언제까지나 품고 계시지는 않고 기꺼이 한결같이 사랑을 베푸십니다. 이런 선언이에요. 이 말씀은 7절의 말씀에 어찌 보면 결론이기도 합니다. 7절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이죠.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의 경고 가운데서도 우리가 희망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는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바로 우리가 비록 죄지어서 하나님을 분노케 했다 할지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오래가지 않아 마침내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주시고 변호하시고 광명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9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그분 곁에 있으면 우리는 소중한 사람이 됩니다. 비록 내가 지은 죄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부족한 사람이 무엇이길래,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이 이리도 나를 사랑하시는가, 그렇게 감사하게 됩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한량없는 자비하심이 우리로 하여금 늘 소망을 갖게 하고 또 용기를 갖게 합니다. 이렇게 미가 선지자는 소망 갖고 주님 바라보고 또 거기에서 이 미가가 우리에게 증거하는 그런 믿음을 보게 됩니다. 뭐 대단한 건 아닙니다. 그러나 너무나 필요한 고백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믿음입니다. 심판과 징계의 채찍을 때로는 드시지만 영원한 멸망을 위한 것이 아니고 마침내 구원코자 하시는 사랑의 열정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미가는 너무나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부모가 자녀가 미워서 채찍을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처럼 사랑하는 마음으로 채찍을 드는 하나님의 마음을 미가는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멸망의 하나님이 아니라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의 분노의 채찍은 구원을 위한 채찍이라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때로는 우리도 하나님의 채찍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게 나를 패배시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물론 그래도 힘들고 어렵죠. 하나님의 원래 뜻이 뭡니까? 나를 다시 세워 이기게 하시고 구원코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아니겠습니까? 8절을 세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원수야, 네가 내가 당하는 고난을 보고서 미리 흐뭇해하지 말아라. 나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 지금은 어둠 속에 있지만 주님께서 곧 나의 빛이 되신다. 멋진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마침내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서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품에 안아주십니다. 탕자의 비유가 그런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나도 기가 막히게 그린 이야기이지 않습니까? 아버지 재산 탕진하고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육체와 정신이 다 병들고 병들었는데 아버지께로 돌아오니 얼싸 안아주시고 잔치를 베풀어 주시고 새 옷도 입혀주시고 상처를 치료해 주시고 반지를 끼워주시고 결정적으로 아들의 신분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 탕자는 아버지의 집에 몸종이라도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갔지만 아버지는 그 탕자를 다시 아들의 신분을 갖도록 허락해 주신 것이죠. 반지를 끼워준 거예요. 왜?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목표는 우리를 구원하심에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은 언제나 회개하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신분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그 약속, 탕자의 비유를 통해 깨닫게 됩니다. 자, 미가가 갖고 있던 두 번째의 소망은 바로 믿음입니다. 소망의 믿음입니다. 비록 죄로 얼룩진 우리의 추한 모습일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품어주십니다. 여러분, 길거리에서 혹 가다가 동전을 주웠던 경험이 다 있으시죠? 한 번 정도는 있으시리라 생각됩니다. 뭐 동전 찾는다고 만날 땅을 쳐다보는 건 아니지만 우연히 찾게 되는데, 떨어진 동전이 뭐 차에 쓸리고 뭐 돌멩이에 이렇게 또 흙에 막 우그러지고 지저분해도요, 그 동전 갖고 은행에 가면 어떻게 됩니까? 똑같은 동전, 새 동전으로 바꿔줍니다. 바꿔달라면 바꿔주잖아요, 그죠? 은행에서 갓 나온 새 동전과 똑같은 화폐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죄와 고통과 온갖 상처들로 인해서 주님 앞에 나가도 정말 그렇게 아픔과 상처를 갖고 있지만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주님이 뭐라 그러시겠습니까? 더럽다고 뭐 저리 가라 그러겠습니까? 버리지 않으십니다. 전에 갖고 있던 아들과 딸의 신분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는 이 미가의 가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읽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으니, 그렇잖아요. 우리가 비록 죄로 이렇게 헝클어진 우리의 부족한 모습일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으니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우리가 비록 심판과 징계의 채찍을 맞을 수밖에 없는 그 마땅한 우리의 모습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으니 다시금 품으시고 다시금 닦으시고 다시금 빚어주시고 그래서 치유하시고 그렇게 우리를 하여금 복된 은혜의 자리로 회복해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내게 주신 분부 또 위대한 사명들을 또 우리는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그랬습니다. 세상에 어둡고 난리 소문이고 불도 많이 나고 뭐 코로나는 두말할 필요 없이 그린빌이라고 하는 여기 북쪽에 있는 지역, 옛날에 김영래 목사님이 목회했던 그 교회가 이번 산불로 뭐 그 지역 전체가 다 타버렸고 그린빌 연합감리교회가 그냥 불에 다 타버렸어요. 그 사진을 봤는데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코로나 형편을 바라보면 또 여러 가지 염려가 되고 불안한 마음들, 어찌 보면 캄캄함, 우리의 주위의 일들이 참 캄캄한 그 자체인데 그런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광명으로 이끄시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소망의 말씀을 오늘도 꼭 붙잡고 살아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교우들 평안하시고요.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또 아픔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내게 향하시는 당신의 뜻을 발견한다면 하나님이 또 당신의 뜻 가운데 회복의 은혜, 또 나음의 은혜 또 분명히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여러분 주의 사랑에 힘입어서 광명으로 나아가는, 밝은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늘 건승하시고 늘 건강하시고 늘 평안하시고 늘 감사하시고 늘 찬송하시고 늘 말씀의 은혜를 힘입어 오늘도 주와 함께 행하는 귀한 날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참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배하는 오늘 토요일 믿음의 교들 예배 자리로 발걸음 행하며 마음을 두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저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족하고 부족한 종의 입술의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 힘이 되어 위로가 되어 능력이 되어 힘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루하루가 우리에게는 참으로 가치 있는 날 되게 도우시고 주의 광명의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소서. 구원의 은혜에 우리가 힘없게 하시고 소망을 향한 믿음 가지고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연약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나님 고쳐주소서, 회복해 하소서. 하나님, 염려 가운데 있지 않게 하시고 낫게 하시는 주의 십자가를 꼭 붙잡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의 날입니다. 예배하는 복된 주의 날, 하나님 가정에서나 성전에서 주님 온전히 바라보는 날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거룩한 은혜가 주의 영광의 구름이 구름 같은 영광이 주의 전에 가득하며 예배하는 곳에 가정들 위에 가득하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이 예배하고 시작하는 하루, 복된 한 날 소망하며 살아가는 당신의 모든 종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토요일 아침 10시부터죠. 여성교회 선교학교 줌으로 여러분 많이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주일 어느 곳에 있든지 예배 정성으로 드릴 수 있기 바라고요. 여러분 화면을 잘 보이지 않지만 방송실 부스를 지난 목요일부터 시작을 해서 오늘 토요일 날 마무리 지어야 되는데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수고하시는 박 권사님 감사하고 기도하시는 모든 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도 평안하시고 내일 주일 10시 예배 때 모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